오늘은 4월 2일 민수기 8장 14절부터 26절입니다. 너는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구별하라. 그리하면 그들이 내게 속할 것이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내에서 레위인을 따로 구별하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러면 레위인을 구별하면 레위인은 하나님께 속한 자가 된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다른 말로 말하면 하나님께서는 레위인의 기업이 되어 주신다. 한마디로 책임진다는 거예요. 그 인생을. 구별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레위인을 구별했어요. 그러면 결과가 뭐냐면 구별된 레위인의 기업은 이 땅이 아니라 하나님이 되신다라는 겁니다. 성도도 마찬가지예요. 그리스도인도 마찬가지예요. 저나 여러분들은 다 성도로서 이 세상에서 구별된 사람들이에요. 구별됐다는 것은 이제 우리의 기업은 하나님이 되신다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구별된다는 것은요, 단순한 것이 아니에요. 구별된다는 것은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전적인 권리예요. 하나님께서 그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에 저와 여러분들을 선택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은혜에 감사하지 않고서는 살 수가 없죠. 얼마나 감사합니까? 구별돼서 은혜를 주셨고 구별됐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셨으니 구원을 주셨으니 얼마나 감사해요. 오늘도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무슨 일이 있을지라도 어려움이 있던 문제가 있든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구별해 주셨고 내게 은혜를 주셨으며 구원을 주셨고 그 하나님이 나의 기업이 되어 주시니 이런 모든 문제들도 하나님이 해결하실 거야 라고 믿고 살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17절이에요. 이스라엘 자손 중에 처음 태어난 것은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다 내게 속하였음은 내가 애굽 땅에서 모든 처음 태어난 자를 치던 날에 그들을 내게 구별하였습니다. 이러므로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난 자 대신에 레위인을 취하였느니라. 하나님께서 레위인을 구별하신 이유가 나와요. 하나님의 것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건 출애굽에 대한 이야기 때문에 시작된 건데 출애굽을 할 때 10번째 하나님이 주신 재앙이 뭡니까? 장자의 죽음 재앙이죠. 이것은 그 애굽 땅에 있는 모든 가축도 또한 사람도 첫 번째 장자는 다 죽는 재앙이었어요. 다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어린 양을 잡아다가 그 피를 문설주에 바르면 그 피가 발라진 집은 죽음의 그림자가 넘어간다. 그래서 문설주에 발라진 그 피가 있는 집의 장자와 가축의 첫째는 죽지 않아요. 그렇지 않은 집들은 다 죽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파라오의 첫째 아들도 죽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출애굽을 시켰잖아요.
그 얘기입니다. 자, 그때의 장자는 다 죽었어요. 하나님의 거라는 거예요. 그 장자들은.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죽었어요? 살았어요? 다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를 발랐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장자는 안 죽었죠. 다 살았어요. 그래서 출애굽을 한 이후에 하나님께서는 너희들의 장자 다 내 건데 내가 지금 그 장자를 죽일 수 없지 않느냐. 내가 데려갈 수 없잖아. 그러니까 장자 대신에 레위인이 내 거야. 이렇게 하나님이 결정하신 거예요. 레위인은 하나님의 것이라고 소유라고 얘기하시는 장면이다 라는 겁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은혜를 같이 볼 수 있는 장면이에요. 공의와 은혜가 같이 존재하는 분이 하나님이다. 구원을 주셨죠. 구원을 주셨으나 그 장자의 죽음까지도 하나님께서는 함께 이루신 거예요. 그러니까 레위인이 내 거다, 내 소유다 이거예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구별된 자예요. 이제 저와 여러분들은 레위인으로서 구별된 자로서 이제 우리의 소유는 누구 것이냐? 내 것이 아니라 나는 하나님의 것이라 이거예요. 이걸 분명히 기억하셔야 돼요. 내 인생은 내 것이야 라가 아니라 내 인생 역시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돌봐주실 것이고 하나님의 가라면 갈 것이고 하나님의 뜻이 우선이고 하나님 말씀이 우선이고 나는 기도하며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따라갈 뿐입니다. 이 고백이 나와야 돼요. 성도의 삶은 이제 우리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에요. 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구원해 주었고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으며 우리를 구별했기 때문에 레위인이 하나님의 것처럼 나도 하나님의 것이 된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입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셔서 항상 내 인생을 혼자 고민하지 않고 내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라는 고백을 하며 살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21절입니다. 레위인이 이에 죄에서 스스로 깨끗하게 하고 그들의 옷을 빨매 아론이 그들을 여호와 앞에 요제로 드리고 그가 또 그들을 위해 속죄하며 정결케 한 후에 레위인이 회막에 들어가서 아론과 그의 아들들 앞에서 봉사하니라. 여호와께서 레위인의 일에 대하여 모세에게 명령하게 하신 것을 따라 그와 같이 그들에게 행하였더라. 내가 어저께 말씀드린 것처럼 레위인이 봉사하기 전에 제일 먼저 뭐 했습니까? 정결 예식을 치렀죠. 그 얘기가 또 나와요. 그리고 아론이 그 레위인들을 요제로 드렸어요. 그리고서 이제 봉사가 시작된 것이다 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일을 할 때는 항상 레위인은 뭘 해야 되냐? 깨끗해야 돼요. 정결해야 돼요. 거룩해야 돼요. 그렇지 않고는 성막에 들어갈 수도 없고 성막에서 일할 수도 없는 거예요. 성도는 항상 깨끗해야 돼요. 정결해야 돼요. 거룩해야 돼요. 성결해야 돼요. 죄와 멀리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성도는 첫 번째 죄를 짓지 말라. 혹시 죄를 지었으면 바로바로 회개하라. 그리고 그 죄를 다시 짓지 말라. 간음하다가 현장에 잡힌 여인에게 사람들이 돌로 쳐 죽이려고 했죠. 주님께서 땅에 뭘 쓰셨어요. 그리고 뭐라고 말해요? 다 물러간 뒤에 나도 널 정죄하지 않겠어 라고 말하면서 주님께서 뭐라고 말했어요? 다시는 죄를 짓지 말라. 똑같은 죄를 또 짓지 말라. 이거. 정결하다는 건요, 처음부터 끝까지 흰 하얀색처럼 아무 흠도 없는 게 아니에요. 저와 여러분들은 죄성이 있어서 인간이기 때문에 죄를 지을 수밖에 없죠. 그런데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면, 우린 깨끗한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우린 시커먼 사람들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보혈로 깨끗함을 받았어요. 그런데 아직도 죄성이 남아있단 말이에요. 자, 우리는 뭘 해야 되냐면 이 더러운 것들을 살아가면서 하나하나 하나하나 빼는 거예요. 그 더러운 점들을 하나하나 빼는 역할이야. 우리는 깨끗한 게 아니라 그 더러운 것 중에 하나하나 빼는 역할. 그 역할이에요. 그러니까 지었던 죄를 또 지어서는 안 되죠. 우리는 늘 정결하게 회개했으면 또 안 짓고, 그러면 그 더러운 점이 하나 빠진 거 아니겠습니까? 또 더러운 점들이 있겠죠. 또 죄를 졌으면 또 회개하여 그 점을 또 빼내고 다시 짓지 않고 그 인생을 사는 게 우리예요. 여러분, 레위인이 정결했던 것처럼 우리도 정결하여 항상 거룩하고 성결하게 살려고 노력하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24절이에요. 레위인은 이같이 할지니 곧 25세 이상으로는 회막에 들어가서 복무하고 봉사할 것이요 50세부터는 그 일을 쉬어 봉사하지 아니할 것이니. 레위인들이 성전에서 봉사할 나이가 나오는데 25세부터 50세까지입니다. 25세에서 50세까지. 왜 그러냐면 레위인이 성막에서 하는 일들은 다 육체노동이라 그래요. 물건을 들고 나르고 텐트를 치고 덮개를 덮고 덮개를 또 말고 또 텐트를 철거하고 뭐 이런 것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육체노동이 굉장히 강해요. 그러다 보니까 25세부터 50세까지만 이 레위인의 봉사 직무를 감당하는 겁니다. 사람의 입장에서 25세에서 50세는요, 인생의 절정기입니다. 황금기죠. 그렇지 않아요? 내 인생의 황금기를 하나님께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삶이 되어야 돼요. 내 인생의 황금기를 나를 위해 쓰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 쓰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인생의 황금기를 하나님을 위해 쓰십시오. 충성하시고 헌신하시고 열심을 다하여 하나님을 위해 사용하시길 바라요. 또 하나, 25세부터 50세까지만 봉사할 수 있어요. 뭐예요? 때가 있다. 기한이 있다. 무제한이 아니에요. 유제한이에요. 제한이 있다. 하나님의 일할 수 있는 때는 정해져 있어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열심히 하셔야지, 나 할 수 없어요. 하기 싫어요. 다른 거 해야 돼요. 그러다 보면 하나님께 일할 수 있는 기회가 없어지는 거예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어떻게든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그 기회를 놓치지 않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26절입니다. 그 형제와 함께 회막에서 돕는 직무를 지킬 것이요 일하지 아니할 것이라. 너는 레위인의 직무에 대하여 이같이 할지니라. 자, 25세부터 50세까지는 레위인의 직무를 하지만 50세가 넘어가면 그 직무를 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완전히 레위인의 직무에서 배제되느냐? 그건 아니에요. 26절을 보니까 돕는 직무를 지켜라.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성막 안에서 물건을 나르고 이런 건 힘이 드니까 못해요. 대신에 성막 바깥에서 성막 안으로 불결한 자들이 깨끗하지 못한 자들이 함부로 들어가지 못하도록 막는 역할, 그리고 그 레위인들을 돕는 역할, 그 역할을 해라. 우리나라에는 현역군인이 있고 예비군이 있고 민방위가 있잖아요. 비슷한 거예요. 현역군인은 말 그대로 뭐 전쟁이 나면 바로 총 들고 싸우는 사람이잖아요. 예비군도 마찬가지예요. 총은 지급되죠. 민방위 같은 경우는 총은 지급이 안 되죠. 저도 민방위 다 끝낸 사람으로서 아는데 뭐 합니까? 봉사하는 거예요. 뭐 여기가 뭐 피난처입니까? 이쪽으로 갑니다. 대피소입니다. 여기로 가십시오. 뭐 이런 거 돕는 거, 막 빵 음식이 나오면 나눠주고 이런 거 돕는 역할을 하는 거죠. 비슷한 거예요. 레위인이 25세에서 50세까지 해서 은퇴를 하면 직무는 은퇴를 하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의 사명은 여전히 감당하는 거예요. 무슨 말이에요? 본질적인 사명과 본질적인 직무는 은퇴가 없다. 평생 감당하는 거다. 우리가 젊을 때는 열심을 다해 뭐도 하고 뭐도 하고 하지만 나이를 먹게 되면 하나님의 일을 안 하고 손 놓고 그냥 있습니까? 아니에요. 끝까지 하늘나라 갈 때까지 이 사명은 있어요. 어떻게든 교회를 위해 돕고 어떻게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의 사명이라. 끝까지 끝까지 하나님께 헌신하며 살아가는 여러분들에게 축원드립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언제나 하나님을 위해 살기 위해 목적을 두고 살게 하시고 또한 레위인답게 구별된 자답게 거룩하고 성결하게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